안녕하세요. 안동시에서 장기요양 등급을 인정받으신 어르신께 낮 동안 따뜻한 돌봄과 안전한 보호, 어르신께 꼭 필요한 식사 도움, 이동 도움, 목욕 도움, 위생관리, 건강관리, 실버체조 및 다양한 장기요양 서비스를 제공해드리는 대표 안동주간보호센터, 안동 한국복지주간보호센터입니다. 저희 안동 한국복지주간보호센터는 일반 정원 백십오 명, 치매전담 주간보호 정원 스물다섯 명으로 안동시 내에서도 가장 규모가 있는 주간보호센터로서 치매, 중풍, 파킨슨, 거동 불편 등 고령으로 인한 노인성 질병으로 장기요양 등급을 인정받으신 어르신께서 요양원에 가지 않고 건강을 유지하시며 집에서의 생활을 계속하실 수 있도록 주간보호를 통해 어르신의 돌봄과 건강관리를 담당하고 있습니다. 저희 대표 안동주간보호센터, 안동 한국복지주간보호센터의 어르신을 위한 특장점 세 가지를 잠깐 소개해드리려고 하는데요. 먼저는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안동시 내에서도 가장 규모가 있는 안동주간보호센터로서 많은 안동시 장기요양 등급자 어르신들께서 만족하며 센터를 이용하고 계시기 때문에 믿을 수 있는 확실한 안동주간보호센터라는 것입니다. 규모에 걸맞게 간호사 선생님께서 근무하시면서 어르신을 위한 보다 더 전문화된 간호 서비스를 제공해드리고 있으며 어르신 식사에 있어서도 영양사님이 계셔서 더욱 맛있고 더욱 고품질의 식사를 직접 조리를 통해 어르신들께 제공해드리고 있어서 맛뿐만 아니라 어르신께서 드시는 즐거움도 느끼실 수 있는 안동주간보호센터라는 점입니다. 저희 안동 한국복지주간보호센터의 특장점 두 번째는 규모가 있는 시설인 만큼 직원분들의 어르신에 대한 전문성도 탁월해서 프로그램에 있어서도 어르신께 건강관리뿐만 아니라 더 큰 즐거움을 드릴 수 있는 다채롭고 유익한 프로그램과 훈련이 제공되고 있다는 것인데요. 어르신들께서 매일 센터에 나오시면 사회복지사 선생님께서 관리해 주시는 프로그램 일정에 따라 규칙적으로 양질의 프로그램에 참여하고 계셔서 센터 프로그램을 통해 어르신께서 노년의 생활을 더욱 활력있게 즐기실 수 있습니다. 안동 한국복지주간보호센터 특장점 세 번째는 모든 직원들의 친절함인데요. 어르신께 식사를 도와드릴 때나 어르신께서 참여하시는 프로그램을 도와드릴 때, 목욕 도움을 드릴 때, 간호 서비스를 제공해드릴 때, 이동 도움을 드릴 때 등 어르신께 장기요양 서비스 도움을 제공해드리는 언제나 어르신께 부드럽고 유연한 친절함으로 어르신과 함께 해드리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저희 안동주간보호센터, 안동 한국복지주간보호센터를 이용하고 계신 많은 어르신과 보호자분들께서 늘 만족하시면서 센터를 이용하고 계십니다.
지금 혹시 안동시에서 장기요양 등급을 인정받고서 이용하실 안동주간보호센터를 찾고 계시다면 안동시에서도 가장 규모가 있는 센터, 어르신 케어의 전문성을 갖춘 센터, 어르신께 늘 친절하고 다정한 직원들이 함께하는 센터, 저희 안동 한국복지주간보호센터에서 어르신의 건강과 행복을 지켜드리는 좋은 기회가 되시기 바랍니다.